네, 안녕하세요. 손가네입니다. 오늘은 어, 새로운 시각, 시각을 갖자라는 주제를 갖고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이 새로운 시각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불현듯 이렇게 떠오르는데, 음, 그 중에 하나는 오늘 말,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는 어, 인플루언서를 주목하자. 인플루언서를 주목하자. 음, 이 인플루언서를 주목하자라는 거예요. 뜬금없죠. 어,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이 인플루언서를 주목하자라는 게, 음, 이 뜬금없지만 어, 이 새로운 시작, 시각을 갖자라는 의미에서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이 새로운 시각을 왜 가져야 되냐면 그래야지 차별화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차별화. 이 차별화가 나와야지 기회가 나오는 거고, 이, 이 기회가 모든 사람들한테 저, 똑같이 적용이 된다면 이거는 기회가 아니에요. 그리고 돈도 만들어질 수 없고요. 여기서 나만 알고 나만 볼 수 있는 그것이어야 돼요. 그래야지 나에게 기회로 작용하고, 그리고 이게 성과, 돈으로 나, 나타나는 거예요. 모두가 이렇게 볼 수 있다면 거기에서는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은 안 돼요. 그래서 어, 독특한 생각, 생각이 필요한 거예요. 엉뚱한 생각이. 저는 그래서 가끔 어, 상상을 하려고 해요. 요즘은 이제 그게 좀 쉽지 않지만 어, 이게 맞아? 왜 이렇게까지 생각해? 할 정도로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인플루언서를 주목하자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인플루언서. 그러면 어떤 인플루언서냐? 김시덕 박사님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김시덕 박사님이라고 도시문헌학자가 있어요. 이분의 이야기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 뭐 이렇게 말하면은 모두가 아니까 어, 기회가 나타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예요. 이분이 정치권에 영향력이 올라간다면. 왜? 어, 부산시장 누구시죠? 어, 박현준 교수님인가? 이분이, 이분이 옛날에 썰전에 나왔었잖아요. 썰전. 썰전에 나왔다가 지금 부산시장 한단 말이에요. 이 인플루언서, 교수님이자 인플루언서였던 박현준 교수님이 부산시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영향력이 올라갔기 때문이거든요. 영향력.
영향력. 그렇다면 이 김시덕 박사님은 똑같다고 보는 거예요, 저도. 물론 어, 좀 더 영향력이 커져야 되겠지만 지금도 근데 영향력이 없진 않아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런 <coughs> 그래도 어, 훗날, 왜냐면 이분의 말씀이 어, 과거 도시 이야기부터 지금까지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도시 간의 어, 유기적인 관계 또는 어, 발전 방향 이런 것들도 제시해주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은 대단히 현실적이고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의 정치인들의 발언과 그런 정책들이 비합리적인 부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부작용도 많고. 부작용이라고 하면은 어, 정치인에서 나오는 이런 어, 세제 개편이나 이런 것들 보면 사람들 다 그냥 어, 정책 규제 사이로 사이로 빼, 빠져나가는 게 이게 다 부작용이란 말이에요. 응? 근데 이렇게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서 나중에 이분이 말이 정치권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때면 우리는 이미 지금 어, 차별적인 시각으로 투자를 해 놓았으니 그때 되면 우리는 수확을 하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라는 거죠. 수확을 하는 시기. 음. 물론 이분의 말씀대로 다 진행이 되는 것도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 아까 마-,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시각, 새로운 시각이 필요하다면, 필요하다면 도전해볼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그리고 공부해보고 그분의 말씀을, 음, 그런 거죠. 이상입니다.